<laughs> 안녕해줬어. 저분이. <laughs> 바이.
So this is where we saw the pasta. We saw the morels.
파리의 일요일 시장을
일요일 시장. 다시. 힘들어.
시장을 보고 가서 아침 식사를 해 먹을 거예요. 이따 아침 식사는 촬영합시다.
Yes. 그럼 이따가 보는 걸로. 음. 이거 누르면 되나?
그렇습니다. Saint Véran이라는 이제 와인입니다. 이게 뭔가 citrus 향인데 그 레몬처럼 막 그 신 citrus 맛이 아니고 뭔가 복숭아 맛이랑 그 레몬 맛이랑 섞여져 있는 그런 맛 같은 그런 그 복숭아 맛에 약간 달, 달콤한 그런 풍미가. 네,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그치? 약간 자몽 냄새가 좀 나지? 냄새만 맡아봐, 냄새. 그치?
이거를 원래 와인은, 맛있는 와인은 좋은 음식이랑 같이, 페어링이 잘 되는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거든. 그래서 이 메론이랑 같이 먹어보면, 메론을 그래서 햄이랑, 이거는 파르마 햄이라고 이탈리아 파르마 햄 이렇게.
파르, 파르마 비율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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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 요 정도? 요 정도에서 요 정도?
햄이 너무 신선하다. 음,
음,
완전 맛있지. 그래서 와인을 한 모금 딱 마셔봐. 이게 뭔가 양념을 해주는 것 같지, 와인이. 음. 그래갖고 맛있는 음식에 와인을 같이 먹는 이유가 이런, 이렇게 뭔가 음식을 완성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, 와인이. 그래서 이제 프랑스 음식에서는 그 조미료를 많이 안 넣는 게 이런 와인으로 간을 맞추는 거야, 얘네들은.
신기하네.
왜냐면,
와, 와인 속 빠들라고.
음, 간이 세면은 그 와인의 맛을 못 느끼잖아. 음식에, 어, 음식의 한 그치? 식사에 그냥 한 그냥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어. 그러면 이제 와인 맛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지. 이 와인이랑 먹어보고 저 와인이랑 먹으면 어떤 음식은 이 와인이랑 먹어서 맛있고. 어제 봉준호 감독 그 기생충 영화에 영화가 깐느 황금 종려상을 받았는데 그 황금 종려상 받은 그 그림 안, 그 영화 안에 나오는 그림을 훈윤이라는 작가가 그린 거예요. 그래서 꼼쉐뚜와 이런 데 가면은, 꼼쉐뚜와 가면은 엄청 그 그림 많거든요. 그 그림 중에 하나가 여기 있습니다. 저희 집에도 여러 작품이 있거든요. 저랑 되게 친한 친구여가지고 이제 그 작품 활동할 때 같이 뭐 이런저런 막 베를린에서 전시할 때 뭐 이럴 때도 같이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, 저희 이제 집에 파리에 와가지고 그런 앞에 방향성에 대해서 같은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, 그 봉준호 감독의 그 기생충에 이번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정말 저희도 너무 기뻤는데, 또 그 영화가 황금 종려상을 받게 돼가지고 지금 저희는 경사입니다. 거의. <laughs> 지방 경사 수준이에요. 또 너무 한국 사람으로서 그렇게 그 한국 영화가 황금 종려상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동스러운 진짜 일이고, 한동안 한국 영화가 너무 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일부러 뭐 그 수상작에 안 올린다는 그런 소문도 있었거든요.
Il est
근데 그런 거를 다 뛰어넘고 지금 진짜 한국 사람, 한국 사람이, 한국 영화가 황금 종려상을 받으니까 지금 뭐 여기는 교포들은 뭐 난리가 났고요. 너무 막 기뻐가지고 어제 막 서로 막 다 카톡하고 지금 막 프랑스 애들도 계속 막 축하한다고 연락 오고 이런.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니까 제가 만든 영화는 아니지만 한국 영화가 상을 받아서 프랑스 애들도 너무 그러니까 저한테 축하한다고 메시지가 오고 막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화요일 날 여기서 이제 개봉을 하는데 내일 모레 한국보다 더 일찍 개봉해요. 깐느, 깐느에서 상을 받았기 때문에. 그래서 첫 회를 저희가 이제 보러 갈 겁니다. 파이팅! <laughs> 약간 요즘 프랑스에서 유행이야. 그리고 이거 생맥대하는 이거 위에 거 잘라내.
뭐?
이거.
이거 약간 곰팡이 같은 거?
어.
음,
먹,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너무 얘는 지금 너무 잘 익어가지고.
음,
음.
음,
맛있다.
음, 맛있네.
음, 맛있다.
음, 음,
와인이랑 먹으니까. 근데 치즈는 이런 또 고정관념이 있다. 이제 레드 와인이랑 마셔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는데 그 내가 셰프 하는 내 친구가 그러는데 그런 게 아니고 치즈는 또 화이트 와인이랑 마셔도 그 맛있다고.
음,
왜냐면 그러면 또 치즈의 풍미가 확 살아난다고. 왜냐면 치즈는 약간 느끼하고 유제품이고 막 이러니까는 그러니까 레드 와인이랑 마셔야지 더 이제 풍미가 살아난다는 그런 그게 이제 맞긴 하지만 화이트 와인이랑 마셔도 굉장히 맛있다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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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걔의 말로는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화이트 와인을 마신다는 그런 <laughs> 얘기가 있어.
음, 음. 나도 그래서 화이트 와인으로 먹어야겠다.
<laughs> 그러니까 보통 이제 레스토랑에서는 페어링을 그 뭐지?
음, 음,
로, 그 레드 와인이랑 해주지.
아,
일반적인 통상적인. 근데 깔끔해 화이트 와인이랑 마시면.
음, 치즈 맛있다.
그치?
음, 이렇게 치즈를
음.
그냥 뭐 치즈도 이렇게 많이 먹어보지 안 한 것 같아.
그리고 한국에서는 한국엔 있지도 않고 이미 이런 치즈가 있지도 않고 비싸 있어도.
음, 잘 안 먹었었는데 치즈.
음. 꼼쉐뚜와 오면 그래도 이렇게 좋은 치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치즈 플레이트 괜찮거든. 내가 해줄게.
그때도 줬었어.
음, 음, 음.
나 갔을 때.
맞아, 내가 파리에서 갖고 맞아, 맞아.
그때 우리 맨 처음에 오픈했을 때, 그때 안주 많이 없을 때.
아, <laughs> 맞아. 그때 가오픈했을 때 왔었지.
음, 그때 치즈 줬었어.
맛있어. 오늘 그럼 점심은 이제 여기서 안녕.
많이 먹었어.
<laughs> 진짜 많이 먹었어, 어제.
음, 정우리 자꾸 많이 먹어.
응. 어, 다, 어, 럭키가 자꾸 왔다 갔다. <laughs> 나중에 또 봬요.